편할까요? 여러분이 편할까요? 어? 누가 편할까? <laughs> 안 오는 사람이 더 편한 거 아니야? 예. 저 이런 교육 안 해도 먹고 살아요. 예. 전혀 없어요. 어, 외국에, 외국만 나갔으면 좋겠어요. 이번에 태국에 팔 일 동안 갔다 왔는데, 뭐 그렇게 뭐, 뭐, 환상적인 건 없는데, 아, 외국에 가도 할 일이 많구나 하는 느낌. 그런 걸 만났어요. 어, 제가 태국을 결정한 거는 사, 세 명의 사업자를 킥오프에 초청하겠다는 파트너의 꾀임에 빠져가지고, 예, 태국을 갔는데 그 세 명이 왔을까 안 왔을까? 예?
안 왔다.
안 왔어요. 그런데 항공편은 그 뭐야 비즈니스로 또 끊어놨어. 가야 돼 말아야 돼.
가셔야죠.
가, 가서 첫 번째 만난 사람이 누굴까? 첫 번째 만난 사람이 지나가는 아가씨?
오만 원.
네. 제 개인 가이드. 왜 개별적으로 갔으니까 개인 가이드 있지, 개인 승용차 나와 있지, 그러니까 차 있고 전용 가이드 있고. 가이드하고 삼 박, 삼 일 동안 붙어 다니면서 계속 비엠 얘기만 하는 거예요. 비엠 얘기. 남편은 어떠냐, 남편은 뭐하냐, 건강은 어떠냐. 다행히 건강은 괜찮은데 남편은 당뇨에 걸려가 있, 있더라고요. 도선사라고 뭐 아세요, 여러분들? 어, 항구에 배가 들어올 때 도선사에 유도가 없으면 못, 못 들어가요. 못 들어가. 우리 관제탑에서 광 비행기가 착륙하세요 지시를 몇 번 활주로로 착륙하세요 해야 그 사인을 받고 내려오는 거예요. 아무 때나 못 내려옵니다. 항구도 마찬가지예요. 그 도선사가 굉장히 그 항구에서는 최고의 직구, 직위예요, 직위. 그래서 돈은 잘 번다고 그러는데 당뇨를 갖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 부분부터 recruiting 했는데 여자라서 그런지 몰라도, 예, 남편에 매여가지고 꼼짝을 못 하더라고. 아직은 남편의 그 권위가 좀 센가 봐. 왜 돈을 잘 버니까. 예, 그래가지고 남편이 쉬는 토요일, 일요일, 또 삼월 일일이 연휴예요, 연휴. 예, 아니, 아니, 삼월 이일이. 우리는 삼 일, 삼월 일일이 휴일죠. 그런데 걔네들은 삼월 이일이 또 연휴야. 연휴. 아니, 삼월 오일이구나, 오일. 우리가 사일날 오픈했죠. 사일날 킥오프하고 오일날이 일요일이고 육일날, 육일날이 공휴일이고 삼, 삼 일 동안 그냥 내리 쉬는 날이라 남편을 놔두고 나오지를 못하는 거예요.
월요일날.
그래가지고 두 번째 만난 개인 가이드. 예. 걔가 몇 살이라고 그랬죠?
마흔여덟인가.
어. 이름이 뭐 파멜인가 뭔데 부르기 어렵다고 골프라고 불러달래. 골프하고 삼 일 동안 돌아다니면서 그 아이를 변화시켰는데 이 아이가 촥 딸려 들어오는 거예요. 예. 그래서 너 지금 한 달에 얼마 정도 버냐 그러니까 한 삼백 정도 번대요. 태국 아이들이 삼백이면요 고소득이에요. 뭐 직장 다니는 사람은 삼십만 원, 많이 받으면 오십만 원이래요. 예. 그러니 어디 오토십 한번 제대로 먹겠냐고. 예. 그래서 이 아이를 아, 컨택을 해가지고 어, 제 개인 통역까지 시켜가면서 킥오프도 참석을 했고, 그 다음에 어, 챔피언들, 그 다음에 마커스 다 소개시켜가지고 어, 그 친구를 통해서 이제 태국 라인이 펼쳐지기 시작했습니다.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들에게 지금은 한 명의 파트너가 아쉬울 수 있습니다만은 언젠가는 여러분 주위에 수많은 사람들이 파트너 되고자 찾아올 수 있는 시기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아이비오는 여러분들이 자영사업자다. 그래서 이 아이비오라는 말을 잘못 이해하면 자영사업자니까 어떻게 해야 돼? 본인 스스로 알아서 해라. 여러분 파트너한테 그렇게 하진 않나요? 보통 그러잖아요. 오토십이나 매니저를 매출하고 딱 들어오면 아이비오야, 자영사업이야. 알아서 하세요. 먹는 거 가르쳐주세요. 나도 안 배워서 너가 알아서 배워. 이런 무식한 스폰서에 의해서 모든 사람들이 잘못하면 피엠을 기피하는 현상이 지금 현재 만연해 있어요. 지금 아, 오 년째 저희 사업이 필드에서 전달되어졌는데 제대로 알고 먹는 사람이 오십 퍼센트도 안 돼요. 왜? 정확하게 정보를 전달하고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가입만 시켜놓는 거예요. 왜? 다단계 하던 기, 뭐야? 그걸 속된 표현으로, 인문학적 표현으로 가락이 있어서. 다단계 하던 가락이 있어서. 가입만 시켜놓으면 되는 줄 알아요. 천만의 말씀이에요. 이거는 가입시켜놓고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. 철저하게 그분이 최소한도 십 년을 관리하라가 아니라 한 달만 관리하자. 한 달만. 한 달만 관리하자 그랬더니 간섭을 해. 간섭. 교육 나와라 뭐 해라. 간섭. 간섭이 아니라 관리만 해. 최소한도 제품을 제대로 먹고 계신지, 먹으면서 불편한 건 없는지. 근데 여러분이 똑바로 모르니까 제대로 먹고 있는지 아닌지를 간섭할 수 있어요, 없어요?
없습니다.
여러분이 모르면 그걸 못하는 거예요. 지금 나는 오토십을 등록한 분이 한 달 내내 관리해봤다. 이런 손, 손 들어보세요.
우리 사장님 또 사장님도 어, 우리 두 분 저 강사님 저 이름 적어놨다가 선물 주세요. 제가 오늘 선물을 안 가져왔네. 그렇게 관리를 하셔야 돼. 근데 그 한 달을 관리하면 그분이 어떤 평생 고객이 되세요. 평생 고객이. 평생 고객이 되세요. 오토십 다 먹고 이제 또 결제했다고 불려가실래요? 어? 불려다니는 사람 많을 거야. 네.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아무나 컨택하지 마세요. 아무나 컨택. 정말 평생을 같이 가도 괜찮을 사람을 골라 골라 골라서 그분한테 쑥 정성을 들여서 컨택을 하셔야 돼요. 왜? 지금 여러분들이 사업을 시작하면서 우선 갖다 달기 바쁜 거예요. 뭔가 달아야 사업되는 줄 아는데 그거 아니라고요. 한 명이 고객이 오더라도 그 한 명이 평생을 같이 갈 수 있는 동반자가 돼야 되는 것이 이 네트워크의 진실이에요. 그러려 그러면 내가 정성을 들여야 돼, 안 들여야 돼?
드려야 됩니다.
정성 들인 그 왼수는 아직도 왼수로 남아있잖아. 쓸데없는 데다 정성 들이지 말고 여러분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줄 수 있는 그런 기회에다가 여러분들이 정성을 기울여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아이비오가 되기 위해서 끊임없이 교육을 통해서 여러분 스스로가 지금 현재의 모습으로 성공자가 될 수 있다, 안 된다? 안 됩니다. 단연코 안 됩니다. 정신 차리세요. 여러분들이 피엠 하면 성공한다더라. 성공하는 건 맞지만 아무나 성공 못한다니까. 여러분 스스로가 성공자 자리로 서서히 성장되어지기 전에는 절대 성장을 못합니다. 그게 이 네트워크예요. 그리고 내가 잘나서 이 사업을 성공하는 게 아니에요. 누구하고 같이 가야 돼요? 파트너와 같이 가셔야 돼요. 그러면 파트너를 리드하려면 여러분이 끌고 가야 돼? 파트너한테 끌려다닐래요?
내가 끌고 와야지.
끌고 가려면 뭘 알아야 끌고 가지. 그래서 아이비오가 굉장히 뜻이 오묘하기도 하고 여러분이 어떤 자세를 견뎌야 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. 다음에 포커스인데 여러분 책에는 파운데이션으로 되어 있을 거야. 파운데이션이나 포커스나 뭐 뜻은 비스무리합니다. 근데 포커스는 뭐예요? 집중이고 파운더스는 토대거든요. 그래서 포커스인데 지금 처음에 제가 잘못 전달이 되어가지고 파운데이션은 돼, 돼 있어요. 어쨌든 파운데이션도 됐든 포커스가 됐든 어쨌든 집중하는 교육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, 트레이닝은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실 테고. 그래서 사업자 집중 훈련입니다. 그래서 아이비오 자격을 갖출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기 위한 첫 단추를 지금 깨는 거예요. 첫 단추 과정에서 여러분들 생각과 다를 수 있다 없다?
분명히 다를 수 있습니다. 왜? 지금까지는 내가 결정하고 내가 모든 것들을 주고 주도하에 일을 추진해 왔지만 별로 결과는 탐탁지 않기 때문에 새로운 걸 찾아서 여기 오신 거예요. 맞아요? 네. 새로운 것을 찾아왔는데 지금까지 해왔던 내 생활 습관, 내 말투, 또 모든 행동들이 같아지면 된다, 안 된다? 달라야 됩니다.